번 어, 함수가 있냐 그래요. 옳으면 증명하고 틀리면 반례를 들래. 자, 일 번에 보면 둘 다 실수에서 실수로 함수인데 일 번은 뭐라? 얘가 어디? 일 대 일이야. 그러면 g가 일 대 일이냐? 예요. 합성했는 게 일 대 일이면 g라는 함수도 일 대 일이냐 이렇게 물어요. 어, 얘는 내가 반례를 처음부터 들었는데 그 든 게 조금 이상해가지고 왜 이상하냐? 그냥 내가 아는 얘가 실수에서 실수로 함수, 실수에서 실수로 한 함수인데 내가 든 얘는 어떤 거냐면 에프엑스를 루트 x로 두고 지엑스를 x제곱으로 둔다면, 오케이? 그럼 뭐야? G 합성 F는 루트 x를 제곱한 거잖아요. 그럼 x잖아. 얘는 일 대 일인 거 맞죠? 오케이? 그런데 g는 뭔데요? y는 x제곱이니까 얘는 일 대 일이 아니야. 이게 반례다 라고 생각을 해서 했어. 그래서 고민을 한 거야. 근데 이건 아니야. 왜 아니야? 맞는 것 같지만 이거의 정의역이 뭐예요? 실수 전체가 아니고 영 이상이어서 이 조건을 만족하지 않아서 내가 든 반례는 틀렸어요. 그럼 반례를 좀 잘 잡아야 되는데 어, 어떤 걸 잡았냐면 이제 에프엑스를 얘가 일 대 일이, 아, 에프엑스가 지엑스를 잡아야 되겠네. 어. 지엑스를 어떻게 잡아? 얘가 일 대 일이 안 되는 함수를 잡는 거예요. 그래서 로그, 로그 할까? E 할까? 아, ln 절대값 x 플러스 일. 얘는 무슨 함수야? 우함수지. 이게 우함수에서 일 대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에프엑스는 이거를 합성한 게 일 대 일 되게 만들기 위해서 얘를 이엑스승으로 잡은 거예요. 이렇게 잡으면 두 개 합성한 건 뭐나? G 합성 F는 얘를 넣으니까 ln 절, 갈로 절대값 이엑스승 플러스 일인데 얘는 양수니까 ln 이엑스승 플러스 일이잖아. 맞아요? 얘는 일 대 일 함수예요. 오케이? 그런데 얘는 일 대 일이 아니잖아.
그래서 얘가 반례에 해당되죠. 이것도 괜찮은데 실제로는 이게 정의역이 영 이상이어서 그런 거야. 보통 여기서 함수를 그냥 정의역은 자유롭게 잡아놓고 했다 그러면 이게 정확하게 맞는데 여기는 실수에서 실수로 실수에 실수로 오니까 나는 이 함수를 잡아봤다고. 음. 맞죠? 이게 우함수인데 얘가 항상 양수 되는 걸 잡는 순간 얘는 일 대일이 되는데 얘는 일 대일이 아니라. 음. 근데 이 번은 뭐래요? 일 번 조건에서 두 개 합성한 게 x다. 여기 y는 x 해놓고 일 대일이 당연하지. 근데 더 구체적으로 y는 x 되는 함수라면 g는 일 대일이냐 이렇게 물어요. 그러면 이 번은 또 이 번은 또 가정이 뭐야? f의 치역이 뭔데? 실수 전체라고. r에서 r로 함수인데 r이 치역이라고. 다른 말로 y 값이 실수되는 x는 반드시 하나는 있다라는 거지. 오케이? 자, 그럼 이거는 맞느냐 물어요. 어, 지금 두 개 합성했는 게 x 넣으면 항상 x가 된대. 그리고 치역이 실수 전체래. 이러면 g는 일 대일이냐 이렇게 묻잖아. 일 대일. 얘는 참이에요. 증명하기 위해서 일 대일이다 라는 거에서 귀류법으로 증명할 거야. 귀류법으로 g가 일 대일이 아니라고 치자고. 가죠. 일 대일이 아니란 말은 뭐죠? x값이 다른데 y가 같은 게 하나는 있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어떤 거? A하고 B가 같지 않는데 지에이하고 지비가 같은 이러한 A와 B가 존재한대요. Such that 이렇게. 자, 그 다음에는 요 안에 있는 함수가 f니까 f는 치역이 뭐니까? 실수 전체라고. 따라서 뭐야? A 값이 에프엑스원 되고 B 값이 에프엑스투가 되는 이러한 엑스원과 엑스투가 존재하겠죠. 실수로 존재합니다. 이 말의 의미가 요 식에다 넣으면 뭐야? G에다가 A는 G의 에프엑스원이고 지비는 G의 에프엑스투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조건을 쓰는 거죠. 쓰면 어떻게 되나? 이 값은 뭐지? 엑스원이고 얘는 엑스투죠. 그럼 어떤 일이 벌어져? 아, 지에이와 지비는 다르지. 아, 지에이와 지비는 같잖아. 어, 쏘리. 다인데. 지금 보면은 여기서 지에이와 지비가 같으니까 이렇게 같아야지. 엑스원과 엑스투는 같아. 그런데 뭐는? 엑스원과 엑스투가 같은데, 잠깐만요. 잠시만. 음. 자, 지금 잘 나가다가, 자, 다시요. 아, 일시정지한 줄 알았는데, 엑스원과 엑스투는 같은데 A와 B가 다르잖아. A와 B가 얘니까 에프엑스원과 에프엑스투가 다르죠. 이게 A고 B니까. 이러면 모순이야. 왜 모순이지? X값이 다른데 Y가, X가 같은데 Y가 다르다. 이 말은 뭐야? 한 놈이 두 방 썼다는 얘기잖아. 그럼 F가 뭐나? 함수잖아. 함수란 사실과 이 사실은 서로 모순된 상황이지. 얘들 둘은 모순이지. 함수는 X값 같으면 Y값이 같은 거고, 얘는 함수니까. 근데 얘가 X가 같은데 Y가 다르다니까 얘는 함수란 사실의 모순이니까 결국은 뭐라? 얘가 일 대일이다. 일 대일이 아니라는 가정은 모순이 나왔으니까 따라서 일 대일이다. 자, 됐나? 자, 다시요. 귀류법으로 얘들 둘이가 얘가 일 대일이 아니라고 치면 어떤 X값이 다른데 Y가 같은, 즉 다른데 Y가 같게 되는 그러한 뭐다, 에이비가 존재한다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 여기 A와 B는 실수값이니까 얘의 치역이 실수라고 하니까 A가 에프엑스원, B가 에프엑스투 되는 그러한 게 존재하고 결과적으로 얘들 둘은 달랐다는 거지. 키였잖아. 그리고 얘를 집어넣어 주면은 엑스원이고 얘는 엑스투고 얘들이 같다고 했으니까 같아. 그럼 X값이 같은데 Y값은 달라. 이거는 뭐야? 함수란 사실의 모순이니까 얘는 어, 참임이 증명이 되었습니다. 음, 오케이. 자, 일 번, 이 번 확인 좀 잘 해 두기를 바랍니다.